안녕하세요. 봄봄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였지만 세입자가 계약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계약을 해지할 때 중개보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계약해지 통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세입자가 사정이 생겼다거나 마음이 변해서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 중개보수 누가 지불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는 중개보수와 관련되어 서로 입장이 다른 집주인과 세입자가 알아두면 좋은 주의사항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세입자의 사정으로 세입자가 마음이 변해서 세입자가 계약을 해지하기 때문에 당연히 세입자가 부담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주인이 중개보수 지불해야 합니다. 세입자가 계약을 해지하는 건데 왜 집주인이 중개보수 지불해야 할까요? 임대차 갱신 계약은 계약기간을 모두 채우고 다시 연장된 계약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계약의 종료로 보고요. 만약 계약이 정상적으로 종료되었다면 어차피 집주인은 새로운 임차인과 중개보수를 지불하는 것이기 때문에 집주인은 손해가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에 따르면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 끝나기 이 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이나 계약 조건 변경을 임차인에게 통지하지 않은 경우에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봅니다. 임차인이 통지하지 않은 경우에도 또한 같습니다. 이 경우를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는데요. 묵시적으로 갱신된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이 임차인은 언제든지 갱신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이 년의 임대차 기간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의 존속기간이 이 년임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갱신된 경우는 어떨까요? 이 경우에도 묵시적 갱신 계약 해지에 따릅니다. 갱신되는 임대차 해지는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의 해지를 준용합니다. 따라서 묵시적이든 계약갱신 청구권이든 세입자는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즉 세입자는 이 년을 주장할 수도 있지만 이 년을 채우지 않아도 됩니다. 사소하지만 중개보수에 대한 집주인과 세입자는 서로 입장이 다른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계약 해지에 관한 중개보수의 법적 규정은 없습니다. 하지만 당사자 간 합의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집주인이라면 묵시적이든 계약갱신 청구권이든 반드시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는 게 유리하고요. 이때 세입자와 중개보수에 대해 미리 구체적으로 합의해서 명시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계약을 갱신하고 해지할 경우 중개보수를 세입자가 부담한다 또는 집주인과 세입자가 반반 부담한다 라고 명시하면 좋겠죠. 반대로 세입자라면 묵시적이든 계약갱신 청구권이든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중개보수를 부담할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굳이 계약서를 새로 작성하지 않는 게 유리하답니다. 지금까지 임대차 계약 갱신 중에 세입자가 계약 해지하는 경우 중개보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